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JAMI 제이미 인사드립니다. 한 주간의 이슈를 좀 살펴보고 여러 가지의 인사이트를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겠습니다. 일단은 한 주 동안 민희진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기사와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났는데 무료한 4월이었다라고 하면은 최고의 도파민으로 보낸 한 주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민희진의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K-팝에 대한 재해석이 됐을 뿐 아니라 심지어 이제 하이브와 단월드라는 사이비 종교설까지 지금 극에 치닫고 있습니다. 민희진의 기자회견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희진코어 완판에 심지어 이것까지 등장했다. 기자회견 후 민희진 대표 화제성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패션부터 이모티콘까지 줄줄이 인기가 있고 SNS에서 민희진 NFT 개발도 진행한다고 합니다. 하이브와 경영권 분쟁을 벌이는 민희진 어도 대표가 2030 사이에 뜨거운 화제를 자랑하고 있다고 합니다. 거침없는 사이다 발언으로 직장인들의 공감대를 끌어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착용한 모자와 옷이 품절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를 주제로 NFT까지 개발돼서 정말 이제 민희진의 신드롬이다. 기자회견 당시 민 대표가 입었던 게 LA 다저스 로고가 새겨진 47 브랜드 파란 모자와 캘리포니아 제너럴 스토어 브랜드인 녹색 스프라이트 티셔츠는 기자회견 직후 온라인 상에서 판매량이 급증해서 품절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47 브랜드 모자는 품절이 안 됐습니다. 다나와, 쿠팡, 알리 여기에 검색하면은 아직 있어요. 옷은 직구를 해야 되는데 캘리포니아 제너럴 스토어에 가면은 품절됐는데 위탁 판매하는 데는 아직 제품이 있습니다. 그렇게 모자랑 옷을 민희진 룩으로 해서 입고 과연 나갈 수 있을까? <laughs> 기자회견이라고 하면은 수트를 입는다던가 갖춰 입을 줄 알았는데 완전히 틀을 깼죠. 완전 그냥 뒤바꿔 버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10대, 20대, 30대, 40대 초반까지 MZ의 성향들이 이렇게 묻어나와서 기자회견에서 이런 밈들이 대폭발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민 대표가 기자회견에서 하이브 대표와 나눈 카톡 내용을 공개할 당시 사용한 이모티콘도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 이 이모티콘은 작은 회색 고양이로 이걸 누가사가 제작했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이모티콘 하나하나 사는 게 아니라 이모티콘 플러스로 해서 정기 구독 이용권으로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X가 예전에 트위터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트위터에서 민 대표의 모습을 본떠서 NFT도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 슬슬 NFT도 상승장이 될 것 같습니다. 사진을 보면은 너만 우울증이야? 요 NFT를 만들었다고 하네요.
기자회견에서 욕설이 섞인 발언이 나왔는데, 아무래도 욕을 하면은 힙합이랑 연관되다 보니까는 국힙이다, 사이다다라고 이제 불리면서 젊은 층들의 이목을 끌고 있고, 당시에 이제 개저씨라는 말을 해요. 개 플러스 아저씨죠. 양아치, 맞다이, 저도 좀 어려운 단어들을 좀 썼는데 이런 거침없는 발언으로 여러 이제 밈들이 형성되고 있는데, 좀 깨어있고 개방적인 분들은 와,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대박, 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라고 하겠지만은, 보수적인 분들은 이거를 봤을 때 좋은 시선으로는 보진 않죠. 보수적인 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많은 전 국민이 보고 있고 어린 친구들도 보고 있는데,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행동하는 게 마치 올바르고 정당한 것처럼 보고 배워서 잘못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조금은 위험할 수 있을 것 같다. 예의를 갖추는 게 좋죠. 제 생각은 이번에는 해프닝으로 돌아가는데, 이것을 잘못 배워서 내가 사회생활 하거나 내가 있는 집단에서 이렇게 욕설을 하고 들이받고 막 이러면은 절대 자신에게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는 한 사회의 해프닝으로 좀 보는 게 좋습니다. 대한민국 직장인은 왜 쌍욕을 한 민희진에게 환호할까? 거의 욕설이 130분 동안 난무했죠. 날것으로 대리만족을 느꼈냐. 자, 이제 쭉 볼게요. 별 관심 없던 사람들도 인터넷에 도배한 사진과 기사를 마주하고 풀영상을 보고 탄성을 질렀다. 양쪽에 동석한 변호사들이 좀 민망한지 고개를 숙이고 말려도 안 돼. 하이브 말도 안 듣고 변호사 말도 안 듣고 무당 말도 안 듣고, 이분은 정말 독고다이이기 때문에. 근데 비호감으로 전락할 수도 있었는데 그 결과는 반전이었습니다. 민희진 신드롬, 국힙 원탑 수식어로 만들어내면서 자기 편으로 돌리는데 성공을 했고, 특히 이제 MZ 주축으로 직장인들에게 환호를 한 이유가 뭘까? 민희진이 좀 솔직한 하이브로부터 얼마나 부당한 대우를 받았고 억울했으면 여과 없이 폭로했다. 나는 이 일을 잘한 죄밖에 없고 실컷 뽑아먹더니 이제 와서 찍어 누르려 한다 라고 이제 울분을 토해냈어요. 쭉 보면은 이번 기자회견을 통해 민희진이 또다시 브랜딩의 귀재임을 스스로 증명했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어요. 130분은 한편의 영화였다라고 합니다. 이제 사건의 요지는 방시혁 하이브가 민희진을 경영권 탈취 시도로 파렴치하게 모는 과정에 이제 민희진 대표가 대중 앞에 그냥 날것으로 섰고, 기자회견의 핵심은 내가 경영권을 찬탈했냐, 터무니없는 소리다. 이를 증명하기 위해서 카톡을 공개하고 울다가 웃다가 여러 가지 퍼포먼스도 하고 짜증 섞인 얼굴로 반말도 막 찍찍 내뱉고 기자회견에서 횡설수설했는데, 전문적인 분들은 이 기자회견을 망한 기자회견으로 보고 있는데 망했죠. 초반에 사진 기자분들이랑도 막 기싸움을 하고 횡설수설하고 누가 기자회견을 이렇게 하겠어요. 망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끝나고 180도로 완전히 바뀌고, 이게 이제 요즘 시대 트렌드에 잘 희석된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이나 중국에서도 수억의 view를 찍으면서 관심 대폭발이 됐고, 성공적으로 뉴진스 뮤직비디오가 나오고 더 조회수가 이제 올라가는 상황에 이르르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도 이제 무서웠던 게 있는데 방시혁 의장님이랑 카톡 내용이 있었는데 뉴진스가 빌보드 핫백에 오르자 방시혁이 즐거우세요? 왜 웃어요? 비꼬듯이 메시지를 보냈다고 해요. 저도 조금 의아했죠. 핫백에 오르면 축하해야 할 일인데 즐거우세요? 그러면 저라도 답장을 <laughs> 어떻게 보내야 될지. 이럴 때는 카톡으로 맞받아치기보다는 방시혁 의장님의 마음을 사야 되니까 어떤 것 때문에 이걸 보냈는지 좀 찾아뵙고 얘기하고 이랬었어야 되는 건데 골이 좀 여기서부터 깊어지면서 결국에는 이제 다 오픈해버렸는데 좀 안타깝죠. 하이브 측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이제 넘을 수 없는 강을 건넜고 이제는 뭐 법정 싸움으로 시간이 이제 8주 정도 남았는데 하이브에서는 민희진을 밀어내기를 하려고 착착착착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자, 오늘은 한 주 동안 민희진 밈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후속으로 각 이슈와 바이럴을 살펴봤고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Fucking crazy. 라저 대헷.